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케이큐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오월 십일 닌텐도 스위치에서 기가 막힌 할인 소식이 올라오고 떠버려서 바로 영상 만들어서 가지고 왔네요. 역시나 이런 한국 e숍에서 펼쳐지는 오피셜한 할인 소식은 너무나 기대되고 신나는 것 같습니다. 그죠잉? 아 근데 참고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게임들 할인 시작은 아쉽게도 오늘부터가 아니고 십이일부터니까요. 오늘 당장 구매하시면 안 된다는 점 꼭 알아두셔야만 합니다. 자, 그럼 과연 이천이십이 년도 가정의 달 세일에는 어떤 게임들이 list up 되었을지 보러 가보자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방씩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이천이십이 년 닌텐도 스위치 가정의 달 세일 첫 번째 할인 게임은 바로 요시크래프트 월드입니다. 마리오 해보신 분들은 다들 우리의 요시가 얼마나 사랑스럽고 고귀한 존재인지 다들 아시죠? 물론 그러면서 엄청나게 버리지만 말이죠. <laughs> 암튼 우리들의 영원한 친구 요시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게임으로 모든 세계가 빈 상자나 종이컵 등으로 만들어진 세상 속에서 게임이 펼쳐지게 됩니다. 여러분은 빈 꽉대기로 만들어진 요시를 컨트롤하며 혀로 낼름낼름 적을 빨아먹어서 알을 뿅뿅 던지는 방식으로 다양한 장치들을 움직이며 퍼즐을 해결하고 스테이지를 클리어 하시면 되네요. 특히나 조이콘을 나눠서 둘이서 함께 즐길 수 있어서 아이들도 나름 재밌게 적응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요시크래프트 월드는 오월 이십오일까지 한국 e숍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오천삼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월 십이일부터 할인이 시작됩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에치오 컬렉션입니다. 오, 스위치로는 이월에 출시된 컬렉션 타이틀이죠. 뭔가 어크 시리즈는 에치오 의상이 너무나도 간지인 것 같습니다. 호호. 암튼 어크 에치오 컬렉션은 수많은 어크 시리즈 중에서도 에치오 아디토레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어크투, 어크 브라더후드, 어크 레벨레이션 세 작품이 하나의 번들로 묶여있는 컬렉션 판이네요. 아, 여기에 추가적으로 단편 영화인 어크 엠버즈, 어크 리니지가 수록되어 있으며 게임의 모든 디엘씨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실 어크 시리즈 중에서 에치오에 대한 향수가 있으신 분들은 한번 신나게 달려가 보셔도 좋을 게임이네요. 어크 에치오 컬렉션은 오월 이십오일까지 한국 e숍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팔천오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평균 플레이 타임은 칠십에서 칠십오 시간 정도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저스트 댄스 이천이십이입니다. 아주 신나는 댄스 파티 게임이죠. 아, 트레일러의 영상 음원 저작권 때문에 다른 음악으로 대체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번 할인전에서는 총 세 가지 버전이 할인 목록에 올라왔죠. 일반판, deluxe, ultimate 세 가지 버전의 차이가 궁금하실 텐데요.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각 에디션별로 칠백 곡 이상의 음악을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는 저스트 댄스 언리미티드 구독권을 제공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판은 한 달 무료, 디럭스는 네 달 무료, ultimate은 십삼 개월 무료. 근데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일단 한 달 무료인 일반판으로 즐겨보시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하네요. 저땐 이천이십이는 오월 이십오일까지 한국 e숍에서 일반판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오천삼백육십 원에, 디럭스 에디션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만 삼천칠백육십 원에, ultimate 에디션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육만 육천삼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 참고로 일반판은 홍콩 e숍이 삼만 천사백이십육 원으로 훨씬 저렴하니까 무조건 홍콩 e숍으로 get it.
다음 할인 게임은 제노블레이드 크로니클스 데피니티브 에디션입니다. 젤다 야숨투가 내년으로 밀리는 느낌인 지금 이 상황에서 어쩌면 올해 가장 주목받고 있는 게임이 아닐까 싶죠. 바로 제노블 쓰리의 첫 번째 작품으로 이 게임 꽤나 재밌어서 혹시 제노블 시리즈 입문하고 싶으시다면 이번 기회에 좋은 것 같네요. 알피지 장르 게임으로 뭔가 액션 게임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자동 공격을 하면서 쿨 타임 돌아올 때마다 스킬을 써나가는 방식이라 뭔가 턴제의 느낌도 가미되어진 타이틀입니다. 스토리 괜찮고 게임의 볼륨도 엄청나게 크고 게임도 꽤 재밌지만 문제가 초반에 이 빌어먹을 전투 시스템 적응이 힘들다는 점인데요. 그래도 초반에 잘 적응해두시면 꽤 재밌게 즐길 수 있으니까 참아내시고 Let's get it! 제노블레이드 크로니클스 데피니티브 에디션은 오월 이십오일까지 한국 e숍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오천삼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제노블레이드 크로니클스 투입니다. 저는 앞서 소개해드린 제노블 원은 예전에 이미 엔딩을 봤었고 제노블 투는 미루고 미루다 올해 제노블 쓰리 출시된다는 소식을 듣고 지금 너무너무 재밌게 즐기고 있네요. 제노블 투에서는 하늘의 성배라고 불리는 블레이드 호무라가 지닌 힘을 사용하는 드라이버가 되어 전설의 땅을 모험하는 스토리입니다. 사실 다른 점보다 일, 이 편에서 가장 크게 두드러지는 차이점은 확실히 전투 시스템이 이 편이 훨씬 편리해져서 쉽게 적응하실 수 있네요. 그래도 제노블 삼 편이 일, 이 편 내용과 이어지는 느낌이라서 일 편부터 Let's get it 해버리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노블레이드 크로니클스 투는 오월 이십오일까지 한국 e숍에서 일반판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오천삼백육십 원에 Expansion Pass가 포함된 번들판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육만 팔천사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Expansion Pass에는 추가 시나리오 및 본편 추가 퀘스트들이 포함되어서 Expansion Pass 포함 번들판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틀린 그림 찾기 전집 운해의 달인입니다.
サーチ ライトや
제목 그대로 틀린 그림 찾기 게임인데요.
ス ラ イドパズルなど、
다들 어떤 느낌인지 필이 오죠잉?
間違 い 探しの種類 はにじゅっしゅ るい以上。
틀린 그림을 찾는 방식에 따라 총 세 가지의 모드가 있는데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틀린 그림을 찾는 상쾌 모드, 모두 함께 틀린 그림을 찾는 파티 모드, 차분하게 천천히 틀린 그림을 찾는 집중 모드가 있습니다.
ベ ーシックな間 違 い探しか ら変わり 種 まで、さま ざまな方法 から右 脳を 刺激します。
스무 종류 이상의 틀린 그림 찾기와 오백 장 이상의 다양한 일러스트가 수록되어 있어서 가성비 역시 꼼꼼하게 챙겨 넣은 느낌이네요.
じっく り間違い 探しをするな ら展開モード。
틀린 그림 찾기 전집 운해의 달인은 오월 이십오일까지 한국 e숍에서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구천팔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一つ のイラストからじゅっ この間違いを 探します。
자, 그동안 굳어있던 우리의 운해 자극 한번 세게 들어가보자고요.
収録 されているイラストはなんとごひゃくまい。
다음 할인 게임은 마리오 래비드 킹덤 배틀입니다. 오! 드디어 마리오 래비드 킹덤 배틀 한국어판이 할인을 하는군요. 이 게임은 해외 e숍에서도 할인 자주 하고 가격도 저렴하지만 항상 한국어 지원이 안되는 게 문제였죠. 그래서 혹시나 할인 기다리셨다면 이번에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리오와 유비소프트의 래비드가 함께 뭉쳐서 탐험해 나가는 어드벤처 턴제 게임이네요. 래비드가 어느 날 갑자기 마리오의 세계로 들어오게 되면서 버섯 왕국의 이변이 일어나고 이를 되돌리기 위한 모험을 해나가게 됩니다. 턴제 방식의 배틀을 펼쳐나가는 와중에 중간에 산재되어 있는 다양한 퍼즐들이 게임에 신나는 양념을 쳐주는 느낌이네요. 마리오 래비드 킹덤 배틀은 오월 이십오일까지 한국 e숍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오천삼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 참고로 인게임 아이템, 챌린지 맵, 추가 스토리가 포함된 어드벤처 팩 역시 따로 할인 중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음 할인 게임은 슈퍼 봄버맨 R입니다. 매우 유명한 게임이죠. 폭탄맨, 즉 봄버맨 시리즈의 삼십삼 주년 기념작으로 이번 타이틀에서는 총 세 가지의 모드가 제공이 되네요. 로컬 co-op 또는 혼자서 사악한 황제 버글러를 물리치는 스토리 모드, 역시나 봄버맨 하면 빠질 수 없죠. 상대를 폭파시키는 배틀 모드, 또한 최고의 팀워크를 뽐낼 수 있는 그랑프리 모드가 있습니다. 사실 봄버맨 시리즈를 좋아하신다면 이번 할인이 꽤 저렴하니까 접대용으로 하나씩 장만해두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슈퍼 봄버맨 R은 오월 이십오일까지 한국 e숍에서 팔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천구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미스터 드릴러 드릴랜드입니다. 본격 땅파기 액션 퍼즐 게임으로 이천이 년에 출시된 미스터 드릴랜드를 리마스터링하여 새롭게 출시한 작품이네요. 드릴랜드라는 지하 오백 미터에 지어진 거대한 테마파크에서 여섯 명의 각기 다른 성능의 드릴러 친구들을 컨트롤해 나가며 다양한 어트랙션 게임을 즐기시면 됩니다. 미스터 드릴랜드의 추억 있는 분들이라면 가볍게 즐길 수 있네요. 아, 스위치 조이콘 나눔으로 사 인까지 멀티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미스터 드릴러 드릴랜드는 오월 이십오일까지 한국 e숍에서 칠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 육천팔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슈퍼마리오 파티입니다. 제가 처음 스위치를 사면서 같이 구매했었던 타이틀이라 나름 아직까지도 정이 가는 게임이네요. 닌텐도 스위치의 장점을 제대로 녹여낸 파티게임으로 주사위를 굴려가며 펼치는 보드게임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류의 미니게임까지 수록되어서 꽤 재밌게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보드게임은 한 판 한 판이 너무 길어서 몇 판 하고 나면 질리지만 미니게임이 은근히 재밌어서 미니게임만 자꾸 하게 되는 것 같더군요. 근데 뭐 솔직히 사실상 접대용 게임으로 괜찮지 혼자 즐기기에는 애매하기도 합니다. 슈퍼마리오 파티는 오월 이십오일까지 한국 e숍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오천삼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리틀 프렌즈 독스 앤 캐츠입니다. 우리들의 영원한 친구 강아지와 고양이를 한번 길러볼 수 있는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집에서 애완동물을 정말 길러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뭔가 솔깃할 법한 게임이긴 하네요. 여러분이 직접 강아지들에게 밥도 주고 조이콘을 활용해 쓰다듬기도 하고 또한 산책도 시키고 사진도 찍으며 이쁜 옷도 입혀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게임이 평점이 가히 최악 수준인데요. 평가를 보아하니 며칠 하고 나면 더 이상 할 게 없는 것 같더군요. 리틀 프렌즈 독스 앤 캐츠는 오월 이십오일까지 한국 e숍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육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도 엄청 비싸서 쉽게 추천드리기가 어렵네요.
Then swing.
이천이십이 년 오월 가정의 달 세일 마지막 할인 게임은 바로 마리오 골프 슈퍼러쉬입니다. 간단한 조작을 통해 골프를 즐길 수 있는 골프 게임으로 실제 골프처럼 바람을 읽고 지형을 분석해서 기가 막힌 샷을 한 방 때려 넣으면 되는 게임이네요.
Enjoy golfing with familiar Mushroom Kingdom characters on courses filled with lush, natural scenery.
아, 물론 스위치 기기의 특성상 단순하게 버튼 조작뿐만 아니라 조이콘을 골프채처럼 잡고 즐기는 스윙 또한 가능합니다.
Use features on the greens, like a shot gauge, to see how your shot will curve due to slopes, and a scan that lets you examine a course's terrain.
그러나 지금까지 마리오 골프 시리즈를 재밌게 즐겨오신 분들에게 엄청난 혹평을 받고 있는데요.
These features can help you ace your shots.
게임 자체가 재미가 없는 편은 아니지만 게임이 보유하고 있는 컨텐츠가 너무나도 부족하고 또한 그럼에도 너무나도 비싼 가격으로 출시된 느낌이라는 평이 많이 있습니다.
In addition to button controls, you can also use motion controls by holding a Joy-Con controller like a golf club.
뭐 사실 크게 추천드리기가 어려울 정도긴 하네요. 흥! 마리오 골프 슈퍼러쉬는 오월 이십오일까지 한국 e숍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오천삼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Gently swing the controller to have your character swing in the game, letting you easily enjoy the sensation of golfing.
여러분, 오늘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 이천이십이 년 오월 가정의 달 세일 소식을 한번 쫙 살펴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번에 가장 눈에 띄는 타이틀들은 어크 엣지오, 제노블 원, 투, 그리고 마리오 래비드 킹덤 배틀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거 네 개는 한번 고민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뿅.